네, 유상무입니다. 오늘은 얼마 전에 있었던 그런 진짜 저를 너무 힘들게 한 그 악플 때문에 이제 고소를 하러 왔습니다. 그 이후로 진짜 잠도 잘 못 자고 그 사람이 내뱉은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을 얼마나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지 전혀 모르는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서서울에 갔을 때도 거기 캐디분들을 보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. 두렵고 가기가 꺼려지고, 네, 너무 힘든 일주일 정도를 보낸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뭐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다시 빼고 치고 죽었는데 살려서 다시 쳐서 영상을 만든다 뭐 이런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, 일단 그거는 제가 여태까지 올린 모든 영상들을 모욕하고, 노력한 거를 굉장히 다 거짓으로 만드는 말이라서, 네, 만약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고소를 제가 분명히 사과할 기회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시길래 이렇게 하러 왔고요. 뭐 그런 것 같아요. 익명이라서 괜찮겠지, 아니면 고소하려면 고소자가 굉장히 피해자가 오히려 귀찮아지니까 안 하겠지 라는 것에 숨어서, 또 시청자라는 어떤 그런 방패 뒤에 숨어서, 이런 악플러들은 시청자 아닙니다. 네, 그리고 유튜브잖아요. TV는 뭐 어쩔지 몰라도, 예, 유튜브는 개인 채널이죠. 그 개인한테 와서 욕을 하고 비방하고 비난하는 게 시청자 게시판처럼 그렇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. 예, 그 사람들이 원하지 않으면 안 해야 되는 거고요. 그 사람이 만약에 당한 사람이 기분이 나쁘다면 그거는 악플이 될 수 있고, 예, 얼마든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, 대부분의 우리 팬분들도 그렇고 댓글이라는 걸 달아본 적조차 없을 거예요. 그들은 뭐 시청자로서 혹은 팬이라서 한 말씀 드립니다라고 이렇게 비겁하게 본인을 치장하면서 얘기하는데, 진짜 팬들은 그러지 않죠. 제가 제일 친구들 중에 싫어하는 사람이 친구로서 한마디 할게 그럼 전 하지 말라고 그럽니다. 친구라면 그냥 기다려라. 그냥 있어줘라. 이러지, 그거 그냥 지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. 지 배알이 꼬여가지고, 지가 꼴보기가 싫어가지고, 질투나서, 화가 나서, 마음에 안 들었어. 아무튼 이 쇼츠가 3분짜리라서 뭐 시간이 별로 없는데, 네, 뭐 이런 영상 종종 올리겠습니다. 왜냐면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, 진짜. 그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.